정말 많이 배웁니다, 형님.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 형 명준이 형 사랑합니다. 특필이. 시작! 안녕하세요, 성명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인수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사나이를 찾아서 시즌1이 종료가 됐습니다. 황 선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시즌1이 종료가 돼가지고 시즌1 도전자들과 어떤 걸 나누면은 좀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인수랑 상의한 결과 같이 여행을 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는 남해 이 빛고을 펜션에 나와 있는데
네.
우리 황인 선수 이 남해까지 왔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지금?
네. 네네. 처음에, 아, 뭐 이리 뭔데 잡아넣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니깐요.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와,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와, 이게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애기들도 많이 있고, 가족들하고 여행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우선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 장소가 굉장히 저한테는 의미가 있습니다. 눈물 나려고 하네. 여기는 또 이제 저 유튜브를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좀 도와줬던 우리 또 명투부 강하운 친구의 부모님께서 운영하시는 펜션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왔는데 우리 하운아 형 의리 있지?
아,
시작. 자, 우선 도전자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et's go.
저는 경례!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러분들 깡패로 오해할 수 있는데 깡패 아니고요. 다 건전하신 분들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옷을 갈아입었잖아요. 그러니까 성명준 팀, 황인수 팀 이렇게 나눴는데 오늘 저희가 족구, 이어달리기, 닭싸움 할 겁니다. 우리 황인수 팀명은 뭔가요 혹시 오늘?
제 팀 역전입니다.
팀 역전.
네.
저희 팀명은 하나 둘 셋 하나 외치죠. 하나 둘 셋 코뿔소! 예, 저희는 밀어붙인다의 코뿔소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
오늘 닭싸움 이어달리기 족구 자신 있나요?
네!
네! 아까 목소리 좀 왜 이래요? 자신 있나요?
네! 자신 있나요?
예! 예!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피지컬상 우리가 많이 밀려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또 우리 한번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팀 긴장하세요.
예.
저희 또 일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우리 화이팅 한번 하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나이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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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야, 됐다! 오! 넘겨!
됐어!
아니 뭐 안타깝게 우리가 코프스 팀이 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끝난 게 아니고 우리가 첫 경기만 졌을 뿐입니다. 우리 신체 조건상 우리 황비서가 일부러 우리를 이렇게 모아놓은 게 아닌가 싶은데 달리기 자신 있나요, 여러분?
네. 봤습니까? 저희 말로 안 합니다. 저희는 우리 말로 안 해. 행동으로 보여줘 우리는.
예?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땅! 오, 좋아, 뛰어야 돼! 결정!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기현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야! 시작!
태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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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규.
여러분들 이제 닭싸움 시작하는데 닭싸움은 순서를 각자 비밀리에 정해가지고 랜덤 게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1번, 2번 경기 지금 이겼잖아요.
예. 예.
기분이 어떠세요?
뭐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세 번째 경기만큼은 꼭 가져와가지고 우리 코프스 팀 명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예!
하나, 둘, 셋!
자, 역전, 역전!
화이팅! 시작!
체력으로 우리 잘 가지마. 오, 나간다, 나간다. 오, 사나이다, 사나이다.
오, 좋아, 설부 좋아. 좋아. 아, 또 우리 인수는 또 이제 또 아웃복서 스타일이야. 또.
아니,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아까도 그렇게 했는데 아웃 아니었어. 아까도 그랬어. 아까도 그랬어.
형이 해결할게.
아니 아까.
결과적으로는 사실 이게 또 빅매치가 왔네요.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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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이 너무 세게 치겼어.
아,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이게 놀러 가는 게 말만 다 놀러 가자 하는데 행동으로 옮기진 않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진짜 사람들 여럿이 이렇게 만나서 좋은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재밌는 추억 쌓는 게 진짜 이게 얼마나 인생에서 행복한 일인가. 저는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뭐 운동은 계속 하고 있지만 제가 복싱에서 정점을 한번 찍어 봤어서 MMA에서 정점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전향을 한 거거든요. 근데 아직 한참 뭐 부족하다고 느끼는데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즌1 사나이를 찾아서에 참가하게 된 대전 사는 26살 크레이지 꼬마돌 정상호입니다. 네. 제가 집에 가서 한 100번 정도 돌려본 것 같은데 볼 때마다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때 당시엔 잘 몰랐는데 보면서 더 아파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조차도 너무 영광스러워가지고 좋은 추억으로 남긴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체육관 운영을 할 거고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더 앞으로 좀 더 노력을 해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천안에 살고 있는 27살 상상파이터 황선혁이라고 합니다. 네, 포크레인 아버지가 포크레인 사업을 하고 계셔서 그쪽 길로 계속 갈 것 같고, 네, 저희 오종화 선수님이 스파링 한번 해주시기로 해가지고 거기 가서 한번 체험해 볼 생각도 있습니다. 네. 친구들이 계속 그러더라고요, 옆에서. 야, 얼마나 맞아 세게 맞았다고 그렇게 쓰러지냐 얘기를 하는데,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영상을 진짜 엄청 많이 돌려봤거든요. 너무 아팠습니다.
26살 팀파시 소속 아마추어 이제 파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유종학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아마추어부터 차근차근 전적 쌓아가지고 이제 프로로 데뷔를 일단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일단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영상을 일단 좀 멋있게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한 거에 비해서 그래서 너무 좀 좋았고요. 예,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더, 예, 그런 게 좀 아쉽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운동하고 있는 박준성이라고 합니다.
전업은 아니고 일도 하면서 같이 병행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느낀 거는 일단 좀 도전하는 사람들도 많고 저도 도전했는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지기든 이기든 이렇게 좋은 인연 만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계명대학교 다니는 21살 김규현이랍니다. 평소에 그냥 헬스랑 유도를 취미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고 재밌어서 이것은 꾸준히 열심히 할 생각이고 유도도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좀비 트립에서 운이 좋게 100만 원 받아가지고 좀 알려지게 된 신림 고릴라라고 합니다. 그냥 이번 촬영을 하고 나서 느낀 게 일단은 항상 도발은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일단은 어디서든 이렇게 제가 뭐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같이 촬영해 주시고 이렇게 놀러 올 수 있고 다른 분들이랑 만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이번이. 앞으로 방향은 MMA는 항상 생각하고 있었어가지고 그 MMA 계획도 있고 여러 계획도 아직 있습니다. 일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털보씨.
안녕하세요.
이번 컨텐츠의 최대 수혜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박진남.
왜? <laughs>
<laughs> 그 별명을 들었을 때 어떠신가요?
아, 저 친구들이 많이 놀려가지고 뭐만 하면 아, 바지 터졌더라 이래가지고 많이 창피합니다.
이번 컨텐츠를 모두 보셨을 텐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진짜 이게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고 제가 친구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 얻게 됐는데 정말 재밌고 진짜 엄청 좋으신 분들 만나서 좋습니다.
예, 명준형님하고 스파링하고 이제 좀 다치갖고 수리 좀 받고 병원 좀 댕기고 그러고 여 왔습니다.
이번에 컨텐츠 중에서 명준이 형이 가장 인상 깊은 사람 중에 한 분이라고 골라주셨어요.
아, 감사하죠, 감사하죠.
<laughs> 이게 또 나와서 이제 격투기 컨텐츠가 아니라 이제 같이 놀아봤잖아요.
예, 예.
어떠신가요?
아, 이 사람 진짜 진국이다. 어떻게 보면 처음 본 사람인데 상냥하게 대해주시고 몇 년 안 동생처럼 그래 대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스포츠 경기를 모두 마치고 재밌게 다 하고 나서 이제 다들 씻고 이제 밥 먹을 준비 완료가 됐습니다. 저희가 고기를 또 구워 먹으면은 또 번거롭잖아요. 또 이제 누군가가 또 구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출장 바베큐 준비했습니다. 또 따라다라따. 여러분들 인수야, 이런 거 먹어봤냐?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어?
신선해요.
또 형이 또 가오가 있지 또. 그렇지. 얘들아 기대되지? 네. 근데 조직모임가 <laughs> 알지? 지금은 이제 식사하는 시간이니까 재밌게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비서하고 또 최 PD도 너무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식사 시작! 노래 좋은데?
여러분들 식사가 끝났고 이제 캠프파이어 현장에 왔습니다. 이 캠프파이어는 다른 건 없고 이제 이긴 팀에게 상품을 주고 저희가 고른 상이 또 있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조회수상이라든지 뭐 이제 뭐 어떤 어떤 상이 있는데 우선 이긴 팀 도전자 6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는데 상품은 랜덤입니다. 1번부터 6번까지 저희가 번호를 정했고 순서를 정하면 됩니다. 진 팀은 경비만 드립니다. <laughs> 다른 상품은 없고 경비만 드리고 또 이긴 팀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죠. 이긴 팀. 근데 여기서 근데 도전자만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도 황비서가 센스가 이렇게 없어요. 그럼 1등이 번호 한번 골라보세요.
남자 1번 아닙니까?
남자 1번. 네. 그럼 1번 또 상품 바로 개봉해 주세요. 1번 주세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야, 1등 상품 황인수 선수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전 또 우리 준성이.
뭐
이니스프리에서 화장품 세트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또 2번 상품 들어갑니다. 2번.
예.
네, 2번 뭐 그러게요?
저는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경험을 했습니다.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4번을 뽑겠습니다.
4번! 4번 주세요. 4번은 야, 이거 진짜 영광이다. 테일러 차라고 창원에 테일러 차라고 굉장히 유명한 안그리 선생님 계세요. 그분이 셔츠를 맞춰주실 겁니다. 저희 차 PD가 테일러 셔츠, 근데 이게 셔츠가 10만 원 돈 넘어요. 네, 멋진 거니까 여기다 전화하면은 맞춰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그다음 3번 누구예요? 3번 태규.
3번 뽑겠습니다.
3번, 좋아요. 3번. 여러분 뭐예요? 뭐예요?
뭐요?
뭐야 이게?
와!
야, 아니 황비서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네, 잠깐 황비서 이게 뭐예요 이게?
뭔데? 뭔데? 오!
에어팟입니다. 첫 번째 상은 조회수상. 우리 컨텐츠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상을 하나 줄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효자상 또 하나 드릴 거고, 또 하나는 또 이제 움짤상, 그러니까 웃겼던 영상에 그 이제 상을 줄 건데, 우선 첫 번째 조회수상은 모두가 알 겁니다. 왜냐면은 저랑 했을 때 컨텐츠상 조회수가 굉장히 제일 많이 나왔던 우리 태규, 또 실린 고릴라 조회수상. 이거는 차량 방향제인데 가격은 한 10몇만 원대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거예요. 꿀이라고. 한번 뜯어보세요.
오픈해요, 오픈.
오픈. 오. 이걸 다 넣어가지고 박스에 버리면 안 돼요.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다가. 한번, 예. 그걸 넣어가지고 불빛도 나와요. 이제 집에 가서 이따가 또 한번 차에다 넣고 또 향기 맡을 때마다 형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형 생각하면 저거 하면 안 된다. <laughs> 그러면 큰일 나는 거야. 어? 큰일 나. 너희 바로 언팔한다.
두 번째 상은 저희가 또 이제 여기 뭐야 영상을 찍을 때 좀 인터뷰를 했는데 100만 원을 저희가 또 준 분이 계세요. 근데 또 그분께서 또 이 돈을 또 어디다 쓸 거냐 하니까 50만 원 또 어머니한테 드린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또 홍삼 준비했습니다. 또 어머니 갖다 드리라고 네, 홍삼 자그마한 거 하나 준비했고요. 마지막에 웃겼던 상, 이거는 뭐 도전자랑은 별개인데 우리 또 바친남이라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털보 이걸 영상을 저는 한 10번 정도 돌려봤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저희 또 움짜상 마지막 상은 또 이제 우리에게 웃음을 줬던 바친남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바친남 이거 선물 한번 뜯어보세요. 네. <laughs> 아니면 바지가 찢어서 이쁘게 입으라고 한번 입어봐. 한번 입어봐.
색깔이
그 황비서가 신경 많이 쓴 거야.
또 찍는다 또. 잘 샀다 이거.
사나이 찾아서
화이팅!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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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야야. 야야.
왜 사과를
그래?
사과했잖아.
했잖아.
야, 진우야, 하지 마.
죄송합니다.
야, 아니야, 너도 하지 마. 진우 하지 마. 형들이 이걸 맞는 게 의미가 없는 거야. 너네가 이렇게 싸워버리면은. 아니, 야, 진우야 하지 마. 너 앉아 거기. 그만해. 아, 왜 그래? 하지 마. 싸우지 마. 싸우는 거 정말 싫어. 빨리 앉아.
죄송합니다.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니네 앉아서 앉아 그냥. 앉아 이제. 빨리 들어가 앉아. 빨리 앉아. 앉아.
죄송합니다.
야, 사과 안 해?
진짜야?
야, 시즌1.
아니야, 씨발. 왜 그러는 거야, 씨발. 아, 나
차피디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두 분 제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니야, 근데 이런 이벤트가 있었어? 아, 씨발, 왜 싸우는 거야, 씨발. 나 싸우는 거 너무 싫은데.
자, 우리 인수, 명주행님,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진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근데 또 이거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형님. 저희가 또 선물이 있죠.
뭔데?
자, 이렇게 사나이를 찾아서 뒤풀이, 자, 좋은 곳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명준 형님, 인수 형님, 진짜
명준이 형님, 인수 형님, 진짜 이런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이렇게 뒤풀이까지 할 줄 몰랐는데 뒤풀이를 하면서 좋은 사람들과 또 인연을 맺게 되고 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애교 한번 받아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명준이 형님, 인수 형님. <laughs> 네, 저 상상파이터 황선혁입니다. 네, 일단 사나이를 찾아서 저 이렇게 신청했는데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딱 하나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성명준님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인수 형님하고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다들 나쁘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좋은 분들이니까 다들 좋은 댓글, 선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나중에 일반인 때 네, 한번 다시 참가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애교를 잘 못하긴 하는데 영철이 하트 하트. <laughs> 감사합니다.
그 명준 형님 그리고 인수 형님, 일단은 제가 뭐 그렇게 잘한 것도 없는데 뭐 돈도 많이 주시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좋은 경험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 명준 형님 같이 스파링 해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이었고, 인수 선수한테는 이제 제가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열심히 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형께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유도할 때 재밌었습니다. 인수 형님께 한 말씀 드리자면 좀 더 큰 무대 가셔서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교. <laughs> 애교 뭐, 아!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형님, 인수 형님, 제가 평소에도 제가 너무 좋아하시는 두 분이신데 진짜 오늘같이 너무 좋은 기회를, 좋은 추억을 남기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는데 왜? <laughs> 운다, 운다.
명준이 형, 인수 형, 일단 제가 일단 죄송드린 게 맨날 촬영할 때마다 제가 늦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걸 일단 죄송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별것도 아닌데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늦는 거 봐주실 거죠? 사랑합니다. 네.
명준이 형이 터졌다니까 뭔가 이렇게 넘어가서 바지 터졌는데 바지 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친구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였는데 진짜 엄청 좋고요. 인수 형님은 처음 봐서 엄청 멋있으신 것 같습니다. 또 다 성격도 좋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선 명준 형님, 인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뭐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너무 좋은 추억 지금 만들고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항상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추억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수 형님, 명준 형님, 인형입니다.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좋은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사랑합니다.
아, 이제 눈물 나게 만드네 또.
자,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아, 예. 또 있어?
더 있습니다.
뭔데?
제가 또 하루 만에 또 명준님 거, 인수 형님 거
뭔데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뭔데?
롤링 페이퍼를 한 번씩 다 써봤습니다.
롤링페이퍼.
저희가 아까 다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뭐 하나씩만 읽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하나씩 그냥 랜덤으로 하나 읽을게요. 그냥 저는 뭐 좀 가운데 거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명준 형님, 제 인생에 있어 정말 <clears throat> 친형님처럼 내 눈물을 이렇게 많아.
<laughs>
따르도록 이끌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많이 배웁니다, 형님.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 형 명준 형 사랑합니다. 특필이. 네. <laughs> 어디 감독 정신이 왜 이렇게 오늘.
아우, 씨. 형님 보시니까 저도 눈물 납니다. 아, 인수 형님 종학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놈이 도전해서 기분 나쁠 수도 있으실 텐데 전혀 그러시지 않고 받아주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어서 UFC 가셔서 형님의 강함을 세계에 알려주십시오. 존경합니다, 형님. 종학. <laughs>
네, 뭐 <clears throat> 눈물이 나는데 우선 행복한 밤입니다. 예, 맞짱 뜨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왜 싸우나 했는데 하여튼 시즌은 너무 행복했고 또 좋은 동생들 <clears throat> 많이 알게 돼서 행복하고 우리 인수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 또 고생하는 우리 또 민석이 또 인영이 너무 고맙고 근희도 너무 고맙고 여기 도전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하여튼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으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뭐 좋은 분들하고 이제 운동도 할 수 있고 이런 촬영도 하고 이제 이렇게 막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너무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좀 좋은 인연 많이 이어나가면서 서로 추억도 많이 만들고 서로 많이 도와가면서 이렇게 힘든 세상 잘 같이 헤쳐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자, 인수, 명준이 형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나이를 찾아서 시즌1 뒤풀이가 끝이 났습니다. 1박 2일 일정이어서 너무나 짧고 아쉬운데 우리 황인 선수는 어땠어요?
아우, 너무 즐겁고 알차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예. 눈이 많이 부었는데 어제 울었나요?
아, 어제 좀, 네, 마지막에 울어가지고 좀 부었네요.
네. 우리 둘 다 울었어요.
<laughs>
<laughs> 아, 이게 또 헤어짐을 또 앞두고 있으니까 좀 서운함도 크고 1박 2일이라는 시간이 되게 짧았지만 되게 기뻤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이렇게 좋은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 또 우리 이 뒤에 있는 친구들과 올해가 지나기 전에 또 여름 정도쯤에 한 번 더 만나가지고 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 찾아서!
화이팅!
형님, 마음이 어떠세요?
그냥 울컥하네. 약간 어렸을 때 교생 선생님이 왔다 갈 때 약간 슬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또 항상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이 있는 거니까. 근데 이별은 늘 쓸쓸함을 주고 또 새로운 또 만남이 시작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런 스파링으로 끝난 게 아니라 스파링을 또 끝나고 나서 또 이런 뒤풀이 하니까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선택한 것 같아. 뒤풀이를 꼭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또 인수가 또 흔쾌히 또 오케이 하고 또 해갖고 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차 PD가 일 잘하네 항상.
고생하셨습니다. 황인수 선수, 오늘 뒤풀이 좀 어땠어요?
뭐 재밌었죠 뭐.
끝인가요?
<laughs> 아, 너무 그냥 좋은 동생들하고 형들하고 좋은 시간 보낼 수 있고 같이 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뭐 운동도 하면서 서로의 뭐 좀 진솔한 얘기들도 하고 좀 뭐 동생들의 근심 걱정도 좀 들어주고 좀 형으로서 여러 가지 해줄 수 있는 말들이 많았고 그냥 제가 그런 것도 좋았고 그냥 좀 제가 커면서 겪었던 리스크들을 동생들한테 덜 겪어 해줄 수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좀 네. 그런 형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항상 많이 물어봐주고 저도 뭐 제가 아는 선에서 많이 이야기하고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고생했습니다. 네. 명준이 형이 제일 고생했고 일단은 뭐 우리 차 PD 황비서 제일 고생했죠.
네.
명준이 형 사랑합니다.
시즌2 때 뵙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이렇게 좋은 컨텐츠하고 좋은 시간들 많이 추억들 많이 만들어 보시죠, 형님.